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의원님 어서 오세요. 지금 하의원님 첫 입찰에 첫 낙찰 받으시고 지금 대출 자서 진행하고 계세요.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현정TV의 첫 낙찰 받으신 과정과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시려고 모셨습니다. 소개 간단하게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사실 30대를 중국에서 오롯이 보내다가 거기서 결혼을 하고 자리를 잡고 집도 다 사놓고 <laughs> 했는데 갑자기 이제 40대에 한국으로 갑자기 넘어오게 돼서 이제 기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새로 이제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중국에서 꽤 오래 계셨네요?
중국에 10년 정도 지냈어요.
중국 어디 계셨어요?
저 중국 대련이라고 요녕성 쪽에, 네.
대련 잘 알아요.
<laughs> 처음에 이제 일을 하면서 지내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아이도 낳고 집도 장만하고 <laughs> 거기서 자리를 잡고 살다가 갑자기 이제 넘어오게 돼가지고 전혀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뭐 새로 시작하게 된 거죠.
네. 그럼 올해 들어오신 거예요? 작년에?
아니요, 아니요. 한 8년 됐어요.
오신 지 8년 되셨구나.
<laughs> 한 8년 됐는데 40대에 넘어오면서 이제 들어왔는데 와서 이제 여러 가지 막 안 좋은 일을 계속 8년의 시간 동안 그러다 보니까 되게 힘든 이제 시간을 보내게 됐죠.
네, 네. 그럼 중국에서 들어오신 지 8년이 됐고, 8년 동안 여러 가지 이제 우여곡절이 있으셨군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경매를 시작하신 지는 올해 시작을 하셨잖아요.
음. 네.
제가 좀 궁금한데 그 8년 동안 얼마나 많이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이제 처음에 들어와서, 처음에 저는 그 10년을 통으로 이제 10년 이상을 모르다 보니까 한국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사실 몰랐고, 저는 그냥 오롯이 일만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와서 뭐 전세자금 대출 이런 것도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무도 나한테 얘기도 안 해줬고, 그래서 저희는 뭐 다 거기다 쏟아 부은 상태에서 정말 빈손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예, 예, 네.
맞아요. 그러면은 모든 걸 다 중국에 남겨놓고 그냥 들어오신 거네요.
그래가지고 월세로 시작을 하면서 살았고, 근데 그때 이제 개인 사업자를 내고 일을 하다가 저랑 거래하던 업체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제가 큰 빚을 안고 그걸 이제 힘들게 시간을 <laughs> 보내게 됐죠.
네, 네. 근데 제가 이런 사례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잘 계시다가 이제 고국으로 가야겠다 해서 한국에 오셨는데 마치 외국인하고 비슷한 상황이시더라고요.
음. 네. 네.
한국 물정이 너무, 너무 약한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부도를 맞은 것도 어떻게 보면 사기를 당한 거랑 좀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경우를 제가 꽤 많이 뵀어요.
음. 네. 그리고 한국 사회는 너무 사실 빨리 변하잖아요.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른데, 그리고 막 시스템들이 막 되게 확확 변해 있는데, 그걸 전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내가 꼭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 같기도 하고, 진짜, 진짜 외국 사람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 경우였어요.
맞아요. 외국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부에서 지원하는 여러 가지 좋은 대출이나 주거 정책이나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복지도 되게 많은데 그거를 모르셨군요.
네. 그걸 몰랐어요. <laughs> 네.
그거 언제 아셨어요?
네.
그런 것들은?
그거 정말 최근에 <laughs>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최근에 8년 동안 모르시다가?
네. 왜냐면 저희는 이제 뭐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재테크에 대한 거를 전혀 일도 모르고 관심도 없고 그냥 사람은 열심히 일해서 벌어먹고 사는 거다라고 <laughs> 그렇게 배워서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전혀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그런 줄 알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으셨는데, 그리고 올해부터 이제 경매를 시작하게 되셨는데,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도 또 이제 안 좋은 일들이 막 더 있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남편이 또 다치기도 했고, 그래서 일을 못 하고 이런 상황에서 계속 제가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근데 그때 봤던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책에서 이런 말이 있었어요. 불행이 연이어서 오는 이유는 내가 불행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내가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내가 움츠러들다 보니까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악순환이다. 이 말이 저를 정말 한 대 맞은 느낌이 탁 들면서 아 그래, 이렇게는 안 되겠다. 뭔가 바꿔야겠다. <laughs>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 인생 체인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 그때부터 막 쑤시기 시작했어요.
네.
여기저기 막 찾아보고 뭐든지 배워보기라도 하고 시도도 해보고 막 찾는 와중에 선생님 그 지식에 올리신 그 무료 강의 있어요.
뭐를 바꿀까?
그거를 보게 됐어요.
아, 그걸 보셨구나.
네. 그러니까 제 성격에는 경매는 나 같은 사람 못하는 거, 그건 선수들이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러다가 그걸 보고 이제 선생님 책도 제가 사서 읽게 되고 그러면서 아 이렇게 나와 전혀 다른 분야를 내가 한번 도전해보면 내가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laughs> 정말 큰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경매를 시작했던 거랑 되게 비슷한 상황이 있네요.
네, 저도 선생님 책 읽으면서 좀 비슷하다 <laughs> 생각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큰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물론 모든 새로운 일은 큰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경매는 또 특히 해야 될 게 많아.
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내가 적극적으로 부딪혀 가면서 도장 깨듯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그것을 하려면 어떤 원동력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어쩌면 지금 내 상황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일이 사실은 선생님께서 그러셨죠. 걱정 많은 사람들은 좀 어렵다.
맞아요.
저는 걱정도 많고 <laughs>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스타일이라서 이걸 하면서 사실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제 스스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중간에 이거를 내가 너무 안 맞아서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닌가? 포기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또 그냥 포기하자니 너무 나중에 후회할 것 같고 이 포기한 내 자신에 실망할 것 같고 그래서 하나만 해보자 일단.
그쵸.
하나만 해보고 나서 생각하자 라고 생각했어요.
저 또 궁금한 게 걱정이 많으시다 그랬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되셨어요?
네. 일단 저는 뭐 일단 대출이 진짜 나올까? 맨날 대출이 될까? 이 걱정을 매일 한 것 같아요. 그 걱정은 일단 그 걱정이 제일 컸고, 두 번째는 이제 제대로 낙찰 못 받으면 어떡하나, 가격을 내가 제대로 설정 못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제일 큰 거죠.
첫 번째는 이게 시장 상황이 대출이 나한테 좀 불리하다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개인 대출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
네.
저는 사업자 대출을 받아봤지 개인 대출 받아본 적이 없어서, 예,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긴 전세자금 대출도 몰랐던 상황이니까.
<laughs> 안 받아봤어. 네. 몰라서.
어쨌든 큰 빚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셨으니 대출이 더 두려우셨겠네요.
네. 받을 수 없었던 상황이고, 예.
네. 그리고 하나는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조금 없으셨네요.
예. 그쵸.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분야를 내가 감히 엄두도 못 내던 분야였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그거를 이제 해결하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포기하면 너무 나한테 실망할 것 같아서 일단은 열심히 해보자. <laughs>
일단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막 그때 하던 일들 다 막 벌려놓던 일들이 있었는데 일부는 빨리빨리 끝내놓고 일부는 포기하고 여기에 올인을 해가지고 <laughs> 하루에 정말 8, 9시간을 투자를 해서 찾고 뭐 계속 찾아보고 분석하고 현장 가보고 그런 일들을 했어요.
결국은 내 자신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을 이제 노력으로 이겨내셨네요.
노력으로 <laughs> 극복해보자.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뭔가 두렵다는 건 내 준비가 안 되면 되게 어렵고 두렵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이 정도면은 준비를 내가 충분히 최선을 다해서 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들면 조금씩 좋아져요.
네. 근데 첫 입찰에 제가 또 덜컥 <laughs> 낙찰이 돼버려서 내가 준비가 안 됐는데 된 거 아닌가?
네.
그때도 진짜 좋은 거보다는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첫 입찰 받으시고 걱정되셔서 그때 마침 또 우리 동기분이 같이 계셨는데 그 순간을 즐기지도 못하고
<laughs> 네. <gasps> 네. 그래서 나 어떡해 막
<laughs> 그 순간 즐기지도 못하고 집에 가서도 막 고민하고 그러셨을 거예요.
계속 걱정. 네.
<laughs>
너무 무서운 거예요. 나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대출에 대한 두려움이 많다고 하셨는데요. 대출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근데 대출이 조금 많이 어렵고 두렵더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대출이 지금 영상 찍는 이 9월 달에 스트레스 DSR 또 시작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대출 규제들도 막 있는 상황인데 지금 대출 어느 정도까지 진행하고 계셨어요?
지금 이제 뭐 서류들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승인 받고 뭐 받고 하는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자서를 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동안에 또 우여곡절이 있었잖아요.
네. 제가 워낙에 이제 신용 점수가 낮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은행의 기준들은 더 높더라고요.
원래 신용 점수가 600점대인데 그 정도면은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선생님도 그 전에 600점 넘으면 된다고 하셨고, 저도 막 이제 찾아봤을 때, 아, 뭐 630점 이상이면 돼요.
네, 네, 네.
뭐 이런 게 많이 있어서, 괜찮겠다.
네, 네.
그 정도까지 문제가 아니겠다 생각했는데, 그것도 이제 은행에서는 그 기준이 달라서, 물론 은행마다 이제 다른 것 같아요.
아, 은행마다 다 다르게 얘기해요.
기관마다 자기 내부 기준이 다르다. 그래서 그 단계에 이제 안 된다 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친 것 같아요. 이 은행은 이 기준이 안 되고, 저 은행은 저 기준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소득 기준. 제가 또 그 장기 연체가 있어서 그동안 경제활동을 못 하다 보니까 증빙소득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이름으로 된 카드도 못 썼어요.
아, 그러면은 뭘로 생활을?
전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근데 남편이 이제 벌었고, 저는 간간히 중간에 아르바이트 이런 거 했고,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득도 안 되고, 이제 신용점수도 안 되고, 그러니까 좀 어려웠죠.
네, 네. 네, 네.
근데 남편도 또 외국인이야.
네.
그러니까 어느 은행에서는 또 외국인은 안 돼.
아, 남편 소득을 잡으려고 했더니 남편이 외국인이라서 거절이 나고.
<laughs> 네. 어떤 은행에서는 또 남편이 외국인이면 안 된다. 또 어떤 데서는 남편의 작년 소득은 안 된다.
아, 여기는 외국인은 괜찮은데 작년 소득은 안 되고 올해 소득을 달라 그러고.
네. 올해 지금 직장인이기 때문에 현재 소득을 달라. 근데 저희 남편이 지금 또 산재로 일하다가 다쳐가지고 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해는 또 소득이 없잖아요.
네. 그럼 소득 증빙이 없잖아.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군데를 거치면서 어려움을 겪은 거죠.
그게 이제 1금융권에서 다 이제 거절이 났다는 이유가 한 가지 이유가 아니라 어떤 곳은 A 때문에, 어떤 곳은 B 때문에 안 됐던 거네요.
네. 네. 이것 때문에 안 되고, 네. 네. 네.
근데 요번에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이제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네. 네, 네.
그 진행하는 데서도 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제 처음에 낙찰받은 게 8월이니까 8월에 이제 연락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막 이 규제들 때문에 8월 마지막 주였잖아요.
네.
마지막 주였는데 그 정부의 그 DSR 그 규제가 올라간다 해서 막 대출이 몰리고 있었던 상태고, 하루가 다르게 금리를 막 <laughs> 올리더라고요. 이 보험사에서도 올라가고 올라가고 뭐 3일 있다 또 오르고 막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일단 뭐 어느 정도 하기로 얘기가 됐, 아웃라인이 나왔었는데 며칠 지나서 또 이틀 지나서 지금 정부 규제 때문에 대출이 올스톱이다.
맞아요. 맞아요.
어쩔 수가 없다. 이런 상황이 <laughs> 또 오고. 그래서
지금 이게 아주 특별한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자기들도 알 수가 없다.
네.
매일 지침이 다르게 내려온다.
맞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사실 이렇게 한창 진행을 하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분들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지침이 하루아침에 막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는 건 너무 참 무책임한 일이죠.
예.
그래서 계속 뉴스도 달라지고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정부에서 그 지침이 내려올 때마다 현장에서는 거기에 맞춰서 계속 된다 그랬다가 안 된다 그랬다가 <laughs> 계속 이거를 반복하고 있는 딱 그 타이밍에 걸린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한 2주 동안을 정말 마음 졸이면서 나 정말 이러다가 그냥 뭐 미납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걱정을 원래 많으시니까.
네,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가 걱정 마시라고 그랬죠. 어떻게든 될 거라고.
네, 그래서 한편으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이러다가 또 좀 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laughs> 네. 네.
이걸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 2주 동안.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게 일부 서류 들어갔고, 그리고 아직 사실 그 잔금 기일이 안 잡혔어요.
네. 맞아요. <laughs>
잔금 기일도 안 나온 상황입니다. 이제 막 허가 나오고 이제 잔금 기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딱 그 타이밍이니까 마음이 이제 쫄리는 거죠.
네. 지금 뭐 대출이 막 너무 막 이렇게 춤을 추다 보니까 막 상황들이 빨리 하지 않으면 나중에 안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자, 이런 타이밍에 계신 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1금융권이 안 되면 2금융권으로 가면 돼요. 그리고 보험회사는 2금융권도 아니에요. 1금융권의 밑에 있는 곳이고요. 이게 안 됐을 때 2금융권, 거기가 뭐 지역 농협, 축협, 수협 이런 곳들이고요. 금리가 살짝 높습니다. 0.1, 2 정도 더 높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건은 훨씬 덜 빡빡하죠. 그리고 만약에 2금융권도 안 되면 그 밖에 또 다양한 기타 대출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물론 우리는 가장 좋은 조건의 대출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1금융권을 여러 번 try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그 과정을 겪으신 거죠.
네.
그래서 너무 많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물론 수익률이 조금 떨어진다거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투자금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거는 약간의 여유를 좀 두시고 그럴 수는 있다라는 걸 여유를 두시면 조금 걱정 더 내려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대출 규제 상황이 지금 현장에서 계셨으니까 현재 대출 규제 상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아, 지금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혹시 있으세요?
지금 제가 보험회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현재는 보험회사가 은행보다 금리가 높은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제가 조금 높아졌던 거는 저는 신용점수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사연 때문에 조금 높아진 거지 지금은 뭐 은행이나 <laughs> 보험회사나 금리가 다른 것 같진 않고.
맞아요.
네.
지금 이제 은행별로 규제 내용이 살짝 달라지고 있거든요.
네.
규제하고 있는 상황을 알려드리면요. 만기가 최대 40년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30년으로 줄인 은행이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이고요. MCI, 그러니까 방 빼기를 안 해주는 은행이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 농협, 하나은행이고요. 또 갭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 집에 전세대출을 들여서 이게 말소하는 거, 그러니까 전세를 들여서 기존 대출을 말소하는 것을 금지하는 은행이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 하나은행이고요. 다주택자에게 더 이상 대출을 하지 않는 은행이 우리은행, 국민은행이에요. 그리고 생활안정자금이라 그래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한도가 1억 원으로 줄은 은행이 우리은행, 하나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다 아시는 그런 큰 은행들은 각각 자기 나름대로 제스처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계속되는 게 아니고요. 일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아직 이제 9월 달에도 대출을 하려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죠? 이럴 때는 이런 거 조금 참고하셔서 다른 은행으로 바꾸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출은 상황마다 계속 바뀌고요.
네.
그리고 이 은행의 상황뿐만이 아니라 정책 영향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귀는 열어놓되 다양한 여러 대출 가능한 은행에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레오님이 엄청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네. <laughs> 레오님이 안 도와주셨으면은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
네, 마지막으로 레오님한테 감사 인사를.
레오님 정말 <laughs> 신경 많이 써주신 덕분에 제가 대출 잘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대출을 해주시고 감사를 받으셔서 무척 기쁘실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이제 대출이 어려우신 분들을 이렇게 힘들게 대출을 내려고 원래 잘 안 하세요. 상담사분들이.
네.
그냥 좀 크고 쉬운 대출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그래서 굉장히 운이 좋으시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더구나 지금 너무 상황이 안 좋은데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죠, 정말.
네.
네.
그러면 이제부터 월세를 받으시게 될 건데, 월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 볼게요.
네. <laughs>
예전에는 월세를 내던 말씀하셨는데 이제 월세를 받는 입장으로 가시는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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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월세 내셔보셨으니까 어떠셨어요?
네.
월세 낼 때?
사실 이제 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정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집이 규모도 돼야 되고 하다 보니까 월세가 적지가 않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 급여를 받아서 월세 큰 부분을 떼어내고 살려니까 사실 많이 경제적 압박이 되죠. 이게 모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날아가는 돈이라는 <laughs> 생각이 드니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월세는 임차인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되고요.
네.
요새 월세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아직도 월세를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월세보다는 이자가 낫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이자를 내면서 월세를 받는 입장으로 가실 거예요.
네.
임차인들한테 월세를 받아서 그 돈으로 이자를 내고 남는 것이 임대소득이 될 건데, 지금 이제 대출 잔금을 하고 명도는 별다른 게 없잖아요.
내고. 네. 네. 네, 명도가 없어요.
네, 잔금을 하고 나서 임대를 지금 계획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일단은 지금 뭐 매매는 많이 없으니까 매매는 생각을 안 했었고, 이 동네는 전세도 잘 나가고 월세도 잘 나가는 동네인데 요즘 전세 대출이 되게 많이 또 쪼여지는 상태여서 대출이 가능해야지 이제 세입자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 어려울 수도 있다. 부동산에서는 다들 좀 전세가 그렇게 해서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뭐 가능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전세를 놓는 거고, 아니면 월세는 잘 나간다고 하니까 <laughs> 아니면 월세를 이제 놓는 거죠. 그래서 그 월세를 받아서 지금 대출 이자를 갚고 조금 남아요. 근데 조금 남아도 그게 은행 이자보다는, 은행에 넣어놓고 받는 이자보다는 높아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그렇게 해서 이자를 갚고 나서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전세자금 대출이 어렵다라는 거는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한 사람들 입장에서 선택할 물건들이 또 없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음,
그만큼 이 시장이 약간 왜곡이 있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수요자도 있고 공급자도 있는데 이게 매칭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매칭하는 사람들을 예전에는 뭐 한 10명이면 10명 다 매칭이 됐다면 이 10명 중에서 한 5명 정도만 이 집에 들어올 수 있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뭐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충분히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전세로 놓게 되면 오히려 투자금이 다시 좀 돌려 나오죠.
회수가 되는 상황이죠.
네, 전세금보다 얼마나 낮게 낙찰받으셨죠?
전세보다는 최소한 2천 이상.
2천 정도. 오, 2천 이상. <laughs> 이 전세금이 픽스가 되어 있잖아요. 전세금은 공시가의 126%까지 이제 전세 보증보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선 안에서 보증금을 받으시면 되는데, 그거보다 2천 더 이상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그렇게 전세를 세팅하고 나서 투자금을 회수하는 것도 되게 괜찮다.
네,
그리고 월세로 하더라도 보증금을 살짝 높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대출 가능 금액이 조금 낮아졌잖아요.
네, 네.
1,000만 원 정도 낮아진 상태니까 그만큼 보증금을 좀 더 받아야 되고, 그리고 월세를 조금 더 낮춰야 되는데, 월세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네.
그렇더라고요.
지금 매물 나오는 게 조금씩 5만 원씩만 올라가요.
계속 맞아요. 월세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임차인들한테 굉장히 부담스러운 시장이긴 하죠. 그래서 월세를 더 높이 올려받으려면 집안을 조금 세팅을 하시면 좋아요.
네.
요렇게 이제 보이는 우리 하늘하거리는 커튼이라든지 아니면 위에 이런 스탠드 같은 이런 것들을 살짝 세팅을 해놓고 나면 월세를 더 높은 가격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월세 이제 사실 때 주인한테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요청 많이 하셨나요?
저는 요청은 안 하는 <laughs> 스타일, 그냥 제가 자체적으로 해결을 다 했어요, 거의.
네. 근데 월세입자들은 원래 요청이 좀 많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매달 내가 임대료를 내잖아요.
네. 네.
낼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큰 돈은 아니더라도 불편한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기 전등 깜빡이는데 뭐 별거 별거 다 얘기를 해요. 사실 집주인이 전등 갈아주고 이런 의무들은 없지만, 아, 네, 네.
중국에 이제 집을 월세를 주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그래서 거기도 제가 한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와요.
네.
네, 이게 망가졌어요. 뭐 저걸 바꿔야 돼요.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결하세요, 그거는?
그 이제 원격으로 돈으로 <laughs> 해결하는 거죠.
아,
아, 이거 그러면 하세요. 고치세요. 제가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네. 월세에서 빼고 입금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중국은 월세로는 안 하고 이제 미리 연세를 내는, 예, 미리 연세를 내거든요.
아, 미리 연세. 아, 연세를 받으시는구나.
대부분 뭐 6개월 하기도 하고 1년으로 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죠, 돈을.
음,
네, 수리비 뭐 이런 거, 구입비 이런 걸 보내드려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사실 월세를 세팅을 하려면 너무 멀면 돈이 많이 들어요.
못 가. <laughs> 네.
가까우면 내가 그냥 잠깐 해주던가 할 수 있잖아요.
네.
월세 받는 물건을 처음부터 조금 원하셨잖아요.
네.
여러 가지 원하셨죠, 사실?
아, 처음에는 저는 이제 첫 번째 걱정이 대출이었기 때문에 이제 개인 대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단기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음, 음. 아, 대출을 유지할 생각을 못 하셨구나, 처음에는.
예, 단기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이제 개인 대출이 주담대가 어려울 것 같아서 단기 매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매매가 되는 건 아파트밖에 없는데, 제가 가진 돈으로 수도권 아파트를 할 수는 없고, 그럼 멀리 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집에 아이랑 환자가 있으니까 <laughs> 멀리 갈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안 되겠네. 그러면은 방법, 선택지가 서울, 내 갈 수 있는 서울 근교까지 해서 빌라를 해야겠다.
음.
그렇게 해서 일단 월세를 해놓고 이제 봐야겠다. 지금은 집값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오르겠지? <laughs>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물건 찾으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근데 빌라는 물건 찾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지금 물건은 굉장히 많은데 너무 많아서 보기도 힘들었거니와 이제 이걸 아무리 조사를 하고 가도 이 빌라는 시세도 안 나오고 요즘 실거래도 없는 데다가 실거래 가격도 안 뜨고 하다 보니까 막 시세를 조사하고 가도 부동산에 가면은 제가 예상보다는 2, 3천을 또 낮춰서 얘기를 하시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그렇게 하면 수익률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월세도 막 이제 매물을 아무리 찾아보고 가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1, 20씩 적게 말씀을 하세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또 수익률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시세 파악하는 게 가장 어려웠네요.
네, 네.
근데 월세는 그 시세 파악이 그 호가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근데 매가는 엄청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매가를 진짜, 매가도 추정하기가 <laughs> 너무 어렵고.
매가는 거기에 나오는 실거래가가 투명하다라고 말하기가 좀 곤란하기도 해요. 이게 이제 저렴한, 진짜 저렴한 물건 위주로만 거래가 되고 있고요. 빌라를 매수하는 분들은 투자자가 아니에요. 다 실수요자들이에요. 전세로 들어가고 싶지만 믿을 만한 저렴한 그런 전세 물건 자체가 점점 없거든요.
없다 보니까.
매칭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전세를 구하느니 이 가격에 나온 매도 물건을 사겠다라는 게 이제 지금 그분들이 지금 빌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 그분들 입맛에 맞는 물건들을 이제 딱 제안을 해주면 사실 단기 매매도 가능하고, 월세입자들 입장에서는 이제 몇 가지 고려하는 점이 있죠. 직장에서도 가깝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월세 가격에 대한 내용들은 순서가 좀 뒤에 있어요. 조금 더 비싸더라도 내가 좀 더 쾌적한 곳에서 살겠다라는 의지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입지가 나쁘지 않으면서 조금 쾌적한 상태로 만들 수 있다면 월세를 조금 더 올려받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고르고 골라서 첫 낙찰을 받으셨고요.
네.
지금 이제 월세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그분들께 월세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지금 아직 첫 월세를 못 받으셨겠지만 <laughs> 월세 물건을 고를 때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러니까 그 시세 파악이 어려워서 물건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그 중에 교통이 일단 좋고, 그다음에 좀 쾌적한, 그 말씀하신 좀 쾌적한 컨디션인 집에다가 뭔가 주변에 부동산에서 확실한 월세를 얘기한 곳으로, 그러니까 제 수익률 안에 들어오는 월세 금액을 받을 수 있다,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는 데를 지금 입찰을 한 거거든요. 조금 그런 확신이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수요가 확신이 드는 곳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수요가 확신해서 드는 곳으로 선택을 하면 실수가 없고, 수요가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 그거를 확실히 알 때까지 끝까지 파시면 됩니다.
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첫 입찰에 첫 낙찰, 그리고 첫 자서, 자서는 자필 서명, 대출받는 거 말합니다.
<laughs>
첫 자서 진행 중인 하이언니, 마지막으로 인사말 한마디 해주세요.
정말 제가 이걸 혼자 만약에 했으면 절대로 엄두도 못하고 시작도 못하고 실행에도 못 옮겼을 것 같아요. 정말 선생님이 끌어주셔서 정말 그 말 있잖아요. 자꾸 끌고 가신다고. <laughs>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시니까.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냥 어쨌거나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끌려가서 <laughs> 하다 보니까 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네, 또 레온님께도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끝까지만 하면.
네, 맞아요.
네, 물론 낙찰을 받는 타이밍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누구나 다 할 수 있고요. 포기만 안 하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